<clears throat> 안녕. 내 이제 방송을 켰거든? 내가 지금 5분 delay 방송을 켜놨어.
응.
좀 이따가 5분 뒤에 우리 방송 나오는지 봐줘. 미리 방송이 끊기는지 체크하려고 켰으니까. 4시, 5분 뒤에, 5분 delay라서 5분 뒤에 보일 거야.
지금 켰다고?
지금은 안 보이고, 5분 뒤에 보일 겁니다.
Team match, let's go.
<clears throat> 핑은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Cover me! Enemy down!
이쪽 오른쪽에 3명? 아이씨. 오른쪽 3명 없다.
Dead! Kill! Clear! Enemy down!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피 좀 차라, 피 좀 차라.
Clear!
아! 오른쪽으로 다 나오네. 윤희 마이크 안 들려?
들려요.
근데 오른쪽으로 나온다, 다. 섬광 오른쪽 섬광 던졌어.
Cover me! Reloading!
아, 이게 왜 안 죽어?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Target down!
이게 안 죽네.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왼쪽?
Cover me! Reloading!
아, 나 진짜. 잘 안 되냐.
나 있는 쪽 두 명.
Expired! Cover me! Reloading! Nice shot! Clear! Cover me!
아, 나 진짜. 아오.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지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래? 어디 나갔어? 우리 편? 왜 이기고 있는데 나갔지?
Dead!
Great, you're about to win.
The blue team is heading to a perfect win!
아, 손이 엉킨다, 엉켜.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하하, 나 정말. 열받노. 도움이, 킬 도움한 게 11개, 11개.
Blue team victory.
안 돼! 죽지 마! 안 된다! 꼴봐. 아니, 파밍 새끼 1등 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방송 나오나 지금? 보자. 방송 나오나 잠깐 보자.
방송 안 나오는데 지금?
왜 방송이 안 나오지? 방송 켰는데?
지금 안 켜져 있는데?
우리 게임한 지 5분 되지 않았나? 응? 방송이 왜 안 나오지? 나와야 되는데.
5분 안 된 거 아니야?
6분 넘었는데 방송을 치고 delay는 5분 걸었는데.
어디? 그러니까 콜라TV Tv콤마 아니야?
됐네. 콤마TV 되네. 나오네. 사운드가 안 나오냐 근데. 아, 잠깐만.
아, 지금 떴어.
되네.
나오네.
나오고 있네.
아, 1080로 해놨네?
잘 나오네. 끊기는 거 없이 잘 나오는데. 피 좀 차라, 피 좀 차라. 됐어, 됐어. 방송 잘 나온다. 도서관 할까요? 우리 도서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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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 합시다.
아.
들립니다. 내 말 들려?
와, 깜짝이야.
그래서 이제 시작한 거야, 진짜지.
시작한 거 아니지? 응.
가자. 중기님 안녕하세요.
저기 바로 와서.
Team match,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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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새끼들. 어이구, 어이구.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겁나 용감하게 그냥 막 뛰어들어오는데.
응.
Cover me!
아니, 왜 죽어? 아, 나 참. 이렇게 쪼고 있나 보네, 저기만.
Enemy down!
<laughs> 쪼고 있네, 저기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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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처음에 다 나중에.
Clear!
끌어지는 거.
아, 왜 이러냐, 이거. 야, 나 개구멍 들어간다, 개구멍 들어간다.
Killed! Reloading!
안 되지.
Cover me!
얘네는 저기 다리만 지켜, 안 나와. 다리만 지키고 있어.
Enemy down! Nice shot!
뒤치기. Nice 성공. Nice. 온데디, 온데디, 온데, 아이씨. 얘들 다리만 지키고 있어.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Reloading!
꼼짝마. <laughs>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아! 2층에 하나.
Expired!
야, 파밍이가 1등을 해. 내가 천천히 죽여서 나중에.
Killed! Nice shot!
아, 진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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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한 남았어. 아! 아, 속상하네. 나의 슈퍼 M16인데. 어디고, 어디고, 어디고? 어, aim, aim.
나 있는 쪽에 세 명.
네, aim.
Expired! Dead! Target down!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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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미사. 에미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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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있는 쪽에 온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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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우!
아!
이걸 못 맞춰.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손 떨리고 있어, 지금. 개구멍 하나. 이거 어디 갔어? 너 안 올라가지냐, 이거. 아, 저기, 무빙이 이렇게 안 돼. 와, 이 새끼들아. 아,
Cover me!
내려온다.
The blue team is about to win!
뭐야?
아!
왜 나는 밥을 갖고 왔는데도 왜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짜증나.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laughs> 나 진짜, 나 이거 왜 자꾸 눕기가 눌러지냐?
개구멍,
개구멍! 어디고?
개구멍 잡았어? 잡았어, 개구멍.
이렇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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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 놈이고.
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둘.
아, 진짜.
Target down! Expired!
아, 야, 야, 야.
오, 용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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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다 권총이냐? 안 돼, 나 권총이면 얘네 에미 사고 있어. 에미 사고 있어. 어, 어.
Reloading!
아,
아이, 둘 다 총이야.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나 밑으로 내려왔어, 지금. 나 잡았어. 다리 잡았어.
개구멍.
한 마리 더 있어, 다리.
개구멍, 개구멍.
잡았어, 다리 한 마리 잡았어.
너, 이 새끼들 DBS.
Cover me!
아! 다리.
개구멍 어디 갔냐?
Reloading!
와, 두 대 맞았는데도 안 죽어. 와.
이거 어쩌야 하는 거야, 진짜.
아. 얘 우리 진영 들어왔다. 프라이팬, 야, 프라이팬 죽여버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근데 여기는 DBS다.
Killing spree for the red team!
아, 나 이런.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씨.
야, 가자, 오빠. 에이, 어디 갔어?
아. 아, 엔지니어 뭐야?
아, 이 새끼들 많이, 4명 다 우리 진영 들어왔는데?
Enemy down!
Blue team victory.
Nice!
Cover me!
<laughs> 안 되지, 이 새끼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는 거를. 그냥 대충 봐도 안 되잖아. 안 되지, 안 되지. 음. 음.
거의 연합전 하면 연합전이 거의 방송을 2시간 동안 해야 되는 거네?
뭐라고?
2시간 동안 하는 거 아닌가, 방송을?
방송? 거의 2시간이지.
거의 아니지. 네 판. 무서운 게 많다. 밥 먹으면서 해.
야, 또 먹냐? 또 먹냐, 파밍아? 또 먹냐고. 파밍아. 무엇을 또 먹으려고 하는 거니? 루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가자. Let's go.
Team match, let's go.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아, 자꾸 눕기가 눌러진다.
Cover me! Enemy down!
하나 더. 아이, 뒤에 하나 더. 정군, 진격하라. 파밍아, 진격하라고. 먹지 말고. 애들 나온다고. 아, 나, 이씨. 오른쪽 둘? 아, 오른쪽에, 아, 나 왜 이러냐. 나가질 못하냐.
Reloading! Cover me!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Enemy!
와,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Cover me! Expired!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아, 무적이다, 무적이다.
Head toward this point.
아, 나이씨. 아하하하하하하하. 정군. 은영이 죽었네. 아, 나. 이렇게 못 쏘지, 정말. 무빙이 끊겨. 아, 돌고겠네.
Cover me!
오. 이기고 있는데 굉장히 지는 것 같은 느낌.
Reloading! No mercy! Enemy down!
허허허허.
Great! You're about to win!
The blue team is about to win! Killed! Cover me!
Blue team victory!
야호! 오늘도
하함. 아시아 투어를 갑시다. 이제 아시아 한판 할까? 그 어렵다는 난이도 최상이라는 아시아 북고박 데스.
배그 중에 가장 어렵다는, 어저께 보니까 6squad 날라오더라, 6squad. <laughs> 아시아 6squad 날라오던데. 들립니까? 들립니까?
네, 들려요.
들리나요? 전판에 내 말 안 들렸냐?
들렸어요. 이기고 있는데 지는 느낌만 든다고요.
네네네네.
좋아요. 치킨 먹느라고 들렸어요.
예, 예. 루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누가 방송 보고 있는 거야? 미소 들어오는 거다.
Team match, let's go.
나 컴퓨터 켜져 있어. 마이크 꺼져 있어.
오케이, 오케이.
시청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줘야지.
아, 이거 안 눌려줘도 돼요. 가자, 북고박으로.
따봉 눌러주자.
다 죽었어. 아, 이놈의 또 코로나 문자.
따봉이 3개가 됐는데?
뭐라고?
따봉이 좋아요가 3개가 됐는데? 연기에서?
어, 그래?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요. 아, 가자. 은영아, 짱 먹으러 가자. 일단은 뭐 한 명, 이거 뭐야, 자투리.
아, 아.
들려. 우리 빠꾸 없다, Y자.
들려, 들려.
Y자. 우리 데스매치 연습해서 지금 우리가 이제 손가락 다 풀었다.
응?
데스매치에서 요즘에 은영이랑 특별훈련했다고. 살리려고 하지 말고 죽여.
응.
전투를 해야 돼요. 살리려고 하지 말고, 오, Y자 비빈다. 오, 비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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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빈다. 총 하나만 주세요, 제발. 총 하나만. 에, 총 없어, 총 없어.
내가 왜 져, 씨.
어디고?
나 2층이다. 2층인데, 애들 있다.
기다려, 기다려. 나와, 들어와. 파미 손 대줄 수 있는 사람?
걷어가?
제가.
내가 끌어놓을게.